어, 문어, 문어가 잘 나오는구만, 뭐. 벌써 몇 마리째요?
허였네.
어?
허연 거 쓰레기 같은데.
아, 또 올려봐.
올려봐요.
계속 가봐봐.
가모.
뭐야, 저 쓰레기요?
문어다, 문어다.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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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문어, 문어, 문어.
문어, 문어. 아, 야, 문어 오늘 잘 나오네, 문어가.
와.
쭉 가봐봐, 가봐봐. 어, 야, 벌써 몇 마리째요? 다섯 마리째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섯 마리째요? 아, 야, 좋아, 좋아. 들어, 들어.
올려, 올려.
아, 야, 좋아, 좋아. 아, 아, 크다, 크다.
와, 이거 엄청 커.
어우, 크게. 아, 들어봐. 사장님이 빼주시고. 아, 좋아. 우리 사장님 한번 들어봐. 낚싯대 세워놓고. 에, 들어, 들어. 야, 오늘 문어가 잘 나오네. 자, 우리 사장님도 워크숍으로.
이 정도 올리면
어디서 오셨어, 사장님은?
존나 무거워.
에? 무거워? 야, 오늘 문어가 뭐 막 나오네. 들어봐, 들어봐, 가봐봐. 어디서 오셨어, 사장님?
에?
어디서 오셨냐고?
서울에서.
서울. 어, 좋아, 좋아. 쭉 감아주시고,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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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쪽으로. 형님, 이쪽으로 가서 떠줘.
어, 잡혔다.
이쪽으로 떠줘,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올라온다, 사장님도. 어, 야. 야, 문어, 문어 잘. 저, 저쪽에서 떠줘, 저쪽에서, 저쪽에서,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야, 우리 사장님, 어, 문어, 문어. 야, 좋아, 좋아. 늘어, 늘어. 오, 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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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로 와. 돌아졌어. 어, 문어 사진. 봐봐. 여기 봐봐. 어, 야.
엄청 무거운데?
어, 봐봐. 오, 들어보셔, 한번. 들어보셔. 자, 문어 들어봐, 높이. 저 다리, 저쪽 다리 잡아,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어, 다리, 다리. 어, 들어, 들어.
아, 이거 내가 잡았다.
아, 내가 잡았어. 아, 좋아, 좋아. 야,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네? 사장님.
지우개요.
죽여요? 아, 좋습니다.
진짜 무거워.
아, 진짜 무거워? 자.